효림.
Good morning. 친정 엄마 아빠가 오셨어요. 조이야, 너 뭐해? 조이야, 조이 패션 좀 보여줘. 너무 이쁜데? 아니, 너 누가 그렇게 <laughs> 조이야, 엄마 좀 보여줘.
왜?
이뻐서.
난 엄마 관심 없는데. 없는데.
뭐? 조이야, 너 왜 이렇게 이뻐? Mix and match를 잘했구나, 조이. 고추랑 그거 갖고 와야겠네. 어제 샀던 고추랑 가지랑 가지고추 이렇게 3개 심을 거야. 우리 근데 종묘사 먼저 잠깐 갔다 올까? 왜냐면 저희가 가지랑 자꾸 옆에서 참견하지 말아줘. 자꾸 말 이렇게 보태지 마. 그럼 마이크 하나 더 달든가. <laughs> 알았지? 지금 종묘사에 가서 가지랑 고추 심을 거 사야 되는데 이제 닫으려고 그러나 보다. 자, 여기는 저희 가평에 있는 종묘사예요. 사장님, 가지랑 고추. 가지 보여드릴게요. 가지.
가지 몇 개요?
가지 5개, 청양고추 5개요. 가지고추 맛있는데 하나만 심어볼까?
하나 드려요, 그러면?
네, 하나만 주세요.
가지고추라는 걸 태어나 처음.
아, 우리 지난번에 해바라기 할머니네서 주셨어. 가지 색깔로 된 그냥 아삭아삭한 고추인데 되게 맛있어. 예쁜 걸로 주세요. <laughs> 이렇게 가지, 그리고 청양고추, 가지고추. 지금 심어야 될 때라 이렇게 샀어요. 가자. 근데 왜 이렇게 이 꽃들이 활짝 안 폈을까? 아니, 꽃들이 진짜 많이 자라긴 자랐다, 오빠. 그치? 오! 이것도 찍어줘. 완두콩이 이만큼이나 자랐어. 여기 감자 다 나왔다. 그래도 좀 더디, 얘는 안 나왔네. 좀 더디지만 나오긴 나왔네. 저거 뭔 줄 알아? 우리 그때 여기서 촬영할 때 조이가 내 구두 힐로 구멍 내면 그거 심었잖아. 이렇게 내가 구두를 이렇게 밟고 갔지? 그럼 심었지? 또 여기다 밟고 갔지? 또 심었지? 그게 이거야. 어떡해. 아, 제작진 어쩔 거예요. <laughs> 지금 여기서 지금 <laughs> 완두콩이 나고 있어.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뽑을 수도 없어. 얘는 자라야 돼.
이것도 봐봐. 완두콩. 이거 어떻게 완두콩.
아, 나 진짜 웃기네. 여기 감자.
많이 자랐다. 확실히 이쪽이 햇빛을 많이 보니까 양쪽으로.
해가 좋은.
가지 하나.
엄마, 이거 진짜 예쁘다.
그지? 아빠가 옛날에 가지 어떻게 했어, 조이야?
뽑았어.
그지? 가지 잘라달라 그랬더니 가지 위에를 다 잘라버렸지, 그냥. 그치? 가지 꽃까지. 가지를 가지치기 해달라 그랬는데.
가지꽃은 진짜 소중한데.
이거는 가지고추야. 그리고 청양은 청양 어차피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아직 안 꺼내도 되고. 자, 이렇게 땅을 파고 이 정도.
가 자꾸 저한테 장난쳐요.
그리고 흙으로.
더 깊게. 좀 더 손으로 더 파.
아니야, 괜찮아. 요러고 더 덮어야 돼. 그런 다음 물을 줘야 합니다.
내가 볼 때 그 구멍을 좀 깊게 파야 될 것 같아.
구멍 깊게 팠어. 너무 깊으면 너무 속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 사실 가지는 어렵지 않아요. 가지가 물을 진짜 많이 먹기 때문에 햇빛이랑, 그래서 햇빛이 잘 드는 곳 어렵지 않아요. 아, 빨리 가지 열렸으면 좋겠다. 그럼 여기랑 여기 정도 엄마 더 심으면 되겠지? 여기랑 여기.
간격 넓게 잡아야 돼.
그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가지 고추까지 6개 아니야.
좀 더 넓게 잡아야 되는데. 거기 하나 잡고 꼬맹이로 쑥 때려. 쑥 뽑아. 그렇지. 조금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 파야지.
너무 붙었잖아, 그럼 이게.
그럼 저쪽에다 심어?
요 그늘 안으로만 가.
그러니까 그늘 밖에 넘어서면
아, 이것도 햇빛 다 와, 이쪽도.
이쪽으로 하나 더 심고. 땅이 모자라, 땅이. 아니, 종묘사를 갔는데 엄마 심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야.
너무 많지?
치커리도 있고 별게 다 있어. 근데 땅이 없어.
감자를 심지 말아야 돼.
감자 엄마 좋아하잖아.
나도.
<laughs> 맛있잖아, 근데 우리 감자.
<laughs> 그러니까 우리 거 감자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꽤 많아.
응? 없다 그래.
<laughs> 없다 그래. 난 고구마가 더 좋아.
넌 아니야. 감자가 더 좋아.
그래서 살찌는 거야, 엄마.
감자가 살쪄?
<laughs> 그럼 감자는 고구마보다 살찌지.
고구마가 더 당분이 많은 거 아니야?
엄마, 근데 이것들은 어디?
그래서 그런 줄 아는데 감자가 전분이 많고 그래서 당뇨에도 좀 덜 좋고 탄수화물이 훨씬 많이 들어있어.
조이야, 그렇게 하면 엄마가 또 어떻게 하지? 이거 봐.
정조이!
나왔다, 엄마.
<laughs> 내가 소리 질렀다고 지금 나 흉내낸 거야, 엄마.
내가 도와줄게.
아니, 감자가 살찌냐고.
그럼 그래서 그런 줄 아는데 잠깐만 조용히 해줘.
엄마, 근데 이것들은 어디에 놔, 내가?
조이야, 그거는 거기다 안 심는 거야. 거기 우리 꽃 저 뒤에 갖다 심을 건데. 할머니!
아니, 괜찮아.
안 괜찮아, 일로 와.
얘는 가지고추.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조이야, 너 어쩜 그렇게 농사를 잘 짓니? <laughs> 조이야, 잘 그거 다시 꽂았어?
응.
잘했네. 쟤 진짜 왜 이렇게 잘하지?
보고 배운 게
엄마 근데 어디에 심어?
그 아까 시금치 가서 기다려줘.
할머니한테 따라.
엄마 금방 갈게. 금방금방 심네.
그게 가지고추라는 거 보고 알아맞힐 수 있어?
왜냐면 이렇게 생긴 게 하나밖에 없거든.
내가 볼 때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다르잖아. 얘는 보라 색깔. 이렇게 타이트하게 찍어봐. 보라 색깔. 그리고 이파리도 다르잖아.
보라, 보여, 보여. 그건 다 연두색.
자, 이제 고추 심으러, 청양고추 심으러 출발. 하나, 둘, 셋. 와, 조이 잘 심는다.
응, 잘 심지.
얘 왜 이렇게 잘해, 농사를? 조이야, 얘 뭐라고?
청양고추. 아니, 이거 내 거야.
아니, 알았어. 여기 놔둘게. 네가 못하잖아. 엄마 손은 왜 쳐?
<laughs> 엄마 잘하라고.
엄마 잘하라고?
응. <laughs>
고추야, 고추야, 잘 자라라.
고추야, 고추야, 잘 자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니, 나 힘드냐? 한 게 없는데. 와, 이제 조이야. 농사는 이제 앞으로 조이가 다 해라.
잘 자라라. 잘 자라라.
물 안 뿌릴 거야, 또?
뿌릴 거야.
조이야, 나비다, 나비, 나비 왔다.
나비야, 나비야, 뭐하니?
그거 다른 거 아니야?
죄송한다.
그게 누구야, 뭐 아니었더라?
멋쟁이. 여우야, 여우야.
아, 맞아, 맞아.
여우야, 나비야, 나비야, 뭐하니? 모는다. 무슨 반찬, 배우 반찬.
이렇게 엄마 뿌리는 거 보이지?
아, 할 수 있어.
같이 하는 거야, 이거는. 농사는 같이 하는 거야.
구독.
조이가 키운 가지니까 잘 자라서 우리 꼭 나중에 맛있게 수확하자.
응.
아니, 여기가 여름 되면 여기가 너무 그늘져. 답답해.
아니, 그래서 시원하긴 하겠어.
근데 여기도 또. 아.
걔는 괜찮아.
아빠 톱 있어?
있지.
아, 내가 잘라야 돼. 이거 말하는 거지?
그거.
그치, 땡길 때 잘라야 돼. 톱밥 날린다, 톱밥 날려. 뭐라고? 고추 조이가 다 심었어, 저거. 뭐라고? 뭐라고? <laughs> 뭐 자꾸 옆에서 말이 많아. 괜찮아. 이거 정도는.
아빠 해봐. 아빠가 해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거 봐. 톱질이 쭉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자르다 여기 자르다 하니까는 한참하지.
응, 잘못 잘라서 그래. 한쪽으로 딱 잘라야 돼.
이거 비켜.
오. 오.
어우, 됐다. 어우, 환하다.
오, 그래. 환하다.
응.
와.
여기다 말려줘, 여기다가.
진짜 크다.
여기다 꽂아놓고 내가.
못 꽂잖아.
아니, 여기다도 가리고.
아, 여기다가.
응. 마르게.
그거는 뒤로 돌아가서 잘라야 돼, 아빠.
여기 잘라야지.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 방향으로 자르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잘라야 된다.
자세가 안 나온다.
<laughs> 자세가 안 나오지? 아, 그래도 여기 자르니까, 이거 근데, 이거 칠해줘야 되는데.
농약 뿌릴까?
안 돼. 그럼 나무 죽어. <laughs>
농약은 안 죽어.
아, 그래?
벌레 죽이는
아니, 여기 원래 이제 뭔가 이렇게 막아주는 칠 있잖아. 그걸 해줘야 된대.
이거 차에 떨어질 텐데.
괜찮아.
잡아야 될 텐데.
어.
조금 남았어. 아니, 이리 올라가서 잡어.
아니야, 아니야. 와.
됐어.
우와. 진짜 크다. 카메라를 비춰줘야지, 엄마. 어디 갔다 이제 와. 아, 진짜. 명호 오빠. 명호 오빠 또 없지? 명호 오빠. 아, 진짜. 나무 잘랐어. 아, 이게 너무 가려져갖고.
이걸 잘랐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다 잘라, 이러다가.
이거, 여기 그늘이 없어지는데,
아니야, 잘라야 돼. 어. 아이, 괜찮아.
아니야, 그것까진 안 되는데.
아이, 그것까지 잘라야지만 훤하고 괜찮아.
이것 좀 보자.
그것까지 잘라야 이뻐.
그래?
어.
줘봐. 저건 내가 자를 수 있어.
너 키 안 돼서 못해.
아빠 키나 내 키나.
8cm야, 8cm.
무슨 <laughs> 아빠 다시 재봐.
지금은 줄었지.
그러니까 <laughs> 지금 키를 얘기해야지.
땡겨.
땡기고 있어. 맘처럼 되질 않아.
아직도 못 잘랐어?
아, 엄마가 잘라봐라.
난 나무 자르는 게 쉬운 줄 알아.
그러니까. 아이씨. 오빠 시켜봐. 아빠 명호 오빠 시켜봐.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
여기를 잘랐다가 이쪽을 잘랐니.
해봐. 해봐.
여기 올라가야 돼. 그래야 편해.
올라가다 넘어지지나 말아야지.
여기 자르던 데가 있고 막.
아, 이쪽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대로.
와! <laughs> 야! 어우, 차가워.
마셔도 되는 물이야? 지하.
그렇지. 우리 이거 마시잖아. 가평은 수도세가 없어요. <laughs> 지하수라. 그래서 여기서는 생수 안 사도 되고 물 한번 끓여서 먹으면 되니까. 아우, 고추 조이가 심은 거 봐. 정조이가 심은 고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잘 크겠지. 잘 자라라. 자, 오늘 뭐라고 해야 되지? 봄맞이 집 청소?
세팅.
아, 아니야. 봄맞이 집 정비? 끝! 하나, 둘, 셋. 모르겠다.
오전 9시 반 기준으로 197.5mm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이래. 완전히 틀어졌는데 다? 가지 자체가? 미치겠다. 이걸 어떻게 파냐. 진짜 다 깨졌네. 와.